망국에 대한 회고의 정, 시조 세 편 우리 지금부터 시조할 거야. 시조는 3장 6구 45자 내외 몇 음보? 사음보지. 사음보의 형식이 정해진 정형시. 그리고 종장의 초장, 중장, 종장 맨 마지막 줄 종장의 첫 음보는 몇 글자? 반드시 세 글자. 이게 삼음절이라 그러지, 그지? 자, 길재가 지었고요. 여기는 고려 멸망이야. 고려의 충신이야. 그래서 망국의 한가 인생 무상, 아, 허무하구나. 자, 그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흥망이 유수하니 원천석이 지었고 고려의 충신이야. 고려 왕조에 대한 회고와 무상감이 들어가 있고, 자, 세 번째 정도전이 지었어. 정도전은 조선 건국한 공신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망국의 한일까? 망국의 한보다는 뭐가 더 들어가 있겠니? 자, 망국의 한보다 뭐가 더 들어가 있겠니? 조선 건국이 당연하다는 게 들어가 있겠지, 그지? 조선 왕업의 무상함이 들어가 있는데 시대 변화에 따라야 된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야. 볼게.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도니, 500년 도읍지 고려 왕조지. 고려 왕조의 도읍지가 어디니? 개성이겠지. 개성을 필마, 한 필의 말을 타고, 말을 타고 혼자 외로, 이런 뜻이야. 말을 타고 혼자 외로이 이제 돌아가는 거야. 돌아보니 산천은, 자연은 의구하되 변함없고 인걸, 인재는 간데없다. 간데없다. 이게 유한한 거야. 변함없고 이거는 유한성이 나타낸 거야. 여기가 뭐야? 이렇게 끊어가지고 뭐? 대구법, 그리고 또 대조법. 어접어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어접어 감탄사야. 그리고 시조에서는 하고 싶은 말이 여기에 요 맨 마지막에 요 종장에 시상이 집약되어 나타나고요. 어접어는 자 감탄사고 아 이런 뜻이고, 태평연월이 고려의 융성했던 시기가 전성기가 시기가 꿈이런가 하노라. 꿈만 같구나. 무상감이지, 무상감. 자, <clears throat> 여기에 하나 알아둬야 될 게 맥수지탄이란 단어야. 맥수지탄, 요 단어는 뭐냐면 나라를 잃은 슬픔을 나타낼 때 보리만 무성하구나. 옛날에 그 화려했던 곳에 보리만 무성하구나 하면서 한탄할 때 쓰는 건 나라 잃은 슬픔을 얘기할 때 맥수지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흥망이 유수하니, 자, 흥하고 망하는 것이 유수하니 운수에 달렸으니 많을 때도 추초로다. 많을 때는 고려 왕조의 궁궐터야. 고려 왕조 궁궐터고요. 트고 추초로다. 가을 풀과 같구나. 가을 풀이로다. 가을 풀이고 계절적 배경이 드러나 있고, 그리고 굉장히 이게 뭐 무슨 어떤 모습이야? 항폐함이야, 항폐한 모습이고, 고려의 궁궐터에 가보니까 가을 풀만 무성한 거야. 그래서 500년 왕업이 이 고려 왕조지. 목적에 붙여시니 목동의 피리소리에 붙였대. 목동의 피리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야. 이게 청각적 심상이고, 자, 석양에 지나는 지난한 객, 석양에 지나는 시간적 배경이 해지는 거야. 지는 해, 석양은 지는 해지. 지는 해 뭘 상징할까? 망해버린 고려 왕조를 얘기하겠지. 망해버린 고려 왕조고, 지나는 객이, 객 누굴까? 화자지. 화자가 이걸 보고 그 화려했던 고려의 그 궁궐터에 풀만 무성하고 그 목동의 피리소리밖에 안 들리는 걸 보고 눈물겨운한대요. 어떤 느낌? 비애감이 느껴집니다. 이것도 뭐야? 맥수지탄이겠지. 둘 다 맥수지탄. 그 다음에 선인교 나린물이, 선인교 나린물이 자하동으로 흘러드니 물. 자, 요건 지명이야. 개성에 있는 지명이고요. 개성에 간 거야. 개성에 보니까 자, 선인교 물이 자하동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반천년 왕업은 고려 왕조지. 500년 동안 유지되었던 고려 왕조. 왕업이 물소리밖에 안 들린다. 뭐? 청각적 심상인데다가 허무하네, 물소리밖에 안 남았네, 이런 소리잖아. 그지? 무상감.
아이야, 이게 영탄적 표현이야. 정말 아이가 있어가지고 아이야 이렇게 부를 수도 있고 그냥 감탄사처럼 아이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고국 흥망을 물어 무엇하리요. 자, 고국 흥망, 고국이 흥하고 망하는 걸 지금 물어서 뭐 하겠니? 다 필요 없어. 부질없어. 서리법이지. 서리법이고 어떤 뜻이냐면, 자, 옛일을 생각할 게 아니라, 옛일을 생각할 게 아니라 미래의 일을 생각해야 한다. 그러니까 뭐 지금 고려는 망하고 없다. 조선에 협조해야 한다. 그러면서 조선 왕조가 건국된 것은 순리이다. 그러면서 뭐하니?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야. 자기 합리화를 하고 이거 비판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자기 합리화라고 볼 수 있어. 그 다음에 밑에 보자. 아, 옆에 보자. 이거 우리 앞에 70쪽에 했다. 이거 70쪽에 한 거고, 이거는 고려 말기 충신 이색이요. 이성계 일파의 득세로, 이거 이성계 일파는 고려 왕조의 충신들로 봤을 때는 부정적 세력이지. 이내 고려의 국운이 기울어가는 것을 우국충정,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노래한 거야. 자, 백설이 잦아진 골. 백설은 고려 충신이 잦아진 골에 사라진 골짜기에 구름이 뭐래라. 구름이 험하구나. 이 구름은 이성계 일파고요. 반가운 매화. 우리 매화 뭐야? 지조절개지. 지조절개고 어느 곳에 피었는고 없다는 거지. 그래서 석양에 홀로 서서 갈 곳 몰라 한대요. 이것도 고려왕조 멸망을 안타까운 심정으로 보는 거고, 자, 밑에 보면 가에서 고려왕조의 전성기를 의미하는 시어 찾아라면 뭐가 있니? 태평연월이 있지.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